할렐루야. 네. <laughs> 잘 지내셨나요? 아, 제가 요즘 거의 매일 영상을 찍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어, 시간 될 때, 또 기회 있을 때, 어, 이거를 빨리 나눠라, 많이 나눠라 라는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것 같아서 이 시간 또 제 설교 생각이 나서 어, 나눔, 설교 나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찌 그리 달고 또 내 마음 가운데 이렇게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살아갈 또 힘을 이 말씀을 통해 허락하여 주시고, 또 내가 말씀 붙잡고 주님, 이 말씀을 통해 주님을 깊이 있게 만나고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이 시간 우리를 덮어주시고 성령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영상을 찍을 때마다 참 기쁘고 즐겁습니다. <laughs> 네, 혼자 이렇게 외로운 것 같지만 늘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말, 저도 또 이렇게 말씀 전하면서 제가 또 은혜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또 영상을 만드는 어, 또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laughs> 네, 오늘은 그 믿음의 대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텐데요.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이에요. 이 배경은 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해서 그 애굽의 열 가지 재앙 다 이제 보고 동해 바다가 갈라지는 것을 경험하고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며 또 구름기둥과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어, 지냈던 그런 시기였어요. 시간적으로 보면 이제 출애굽해서 애굽을 탈출해서 이제 이 년 차가 되는 이 년 차가 되는 아직 그 광야의 사십여 년의 그 본격적인 광야 생활이 시작하기 전에 사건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는 이제 모세가 열두 명의 정탐꾼을 이제 가나안 땅에 보내서 이제 돌아와서 보고를 받는 그런 장면이에요. 우리 다 많이 들어봤죠? 쉬운 그런 성경 이야기입니다. 많이 들어봤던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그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도 있죠. 우리가 잘 아는 모세의 뒤를 이을 그 지도자 여호수아도 그곳에 있었어요. 또 갈렙도 있었고요. 근데 이제 그들이 이제 사십 일 동안 그 땅을 정탐하고 온 거예요. 근데 그 지역, 지금 있는 이 보고받는 지역은 바로 바란 광야라는 이제 이스라엘 그 가나안 땅이 보이는 그 국경 지역, 국경지대 정도예요. 그래서 거기에 가데스 바네아라는 어, 그 유명한 곳입니다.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서 이제 정탐꾼을 보냈다가 그들이 돌아와서 보고를 받는 그런 장면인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지금 상황이 다 이제 쉬운 많이 들어왔던 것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아, 지금 중요한 것은 광야 생활을 이렇게 실제적으로 시작하기 전 단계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 상황은 어땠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가 그렇게 오래된 시간이 아니었어요. 그죠? 두, 두 해가 이 년째 된 거니까 벌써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기적을 봤고요. 그 열 가지 재앙과 또 홍해바다가 갈라졌던, 또 구름기둥, 불기둥, 만나와 메추라기, 이런 초자연적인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경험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어, 그런 기적들, 초자연적인 기적들을 어, 보면서 지냈던 그런 때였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주 많이, 지금 우리말로 하면 우리가 그냥 너무 많은 은혜와 기적들을 경험하고 하나님 만나고 그런, 그런 시절이었다라는 거예요. 네. 우리 지금 어, 우리의 삶을 어, 이렇게 비유해서 말씀드리면 정말 그렇게 뜨겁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던 그런 시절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시절이었는데 이제 그들이 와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이렇게 보고를 해요. 아, 정말 이십삼 절에 보시면 또 에스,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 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라고 말씀하는데, 가나안 땅의 포도송이가 얼마나 크냐면 그 포도송이 가지를 베어서 막대기에 꿰어, 꿰어서 두 명의 장정이 어깨에 메고 와야만 했던, 정말 다시 말해, 다시 말씀드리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풍족하고 열매도 많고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축복한 땅, 약속의 가나안 땅을 그들이 정말 보고 왔다라는 거예요. 정말 그렇습니다라고 보고하는 거예요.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고요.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그런 음, 땅입니다. 약속의 땅입니다. 이렇게 막 보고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정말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구나. 이거는 정말 축복받은 땅이구나 라고 어, 이제 알고 있는데 그 다음부터가 문제였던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정탐꾼들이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보고를 하냐면 이렇게 보고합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요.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미 그 땅은 풍족하고 하나님 그 말씀처럼 약속처럼 너무 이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요. 그런데 우리가 가서 보니까 그곳에 살고 있던 사람들, 그 거민들은 너무나도 강하고 성읍이 견고하고 거기에서 그 아낙자손과 아말렉인들, 헷인, 여부스인, 아모리인들, 가나안, 가나안인들, 우리가 말로만 들었던 강한 민족들이 거기서 살고 있어서 이제 우리가 그, 들어가서 그들과 싸우려면은 우리는 망했어요. 우리는 이길 수 없어요. 큰일 났어요. 거기 못 들어가요. 그 사람들 때문에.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불신앙의 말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땅을 너희, 너희가 취하리라, 너에게 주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그 사람들을 보니까 우리 삶의 문, 우리, 우리로 비유하자면 우리 삶의 문제들을 보니까 제가 극복할 수가 없겠어요. 문제 보니까 두려워요. 하나님 약속은 생각도 안 나고요. 이제는 그 문제들만이 아, 저를 이렇게 막 두렵게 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요, 이 정탐꾼들이 여호수아 갈렙은 그런 말을 하지 않았지만 나중에 제가 어, 말씀드리겠지만 그들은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이 다른 열 명, 열두 명 중에 여호수아 갈렙 제외한 다른 사람들 다 어떻게 뽑혔던 사람들이었을까요? 그냥 이렇게 불신앙의 말을 할 정도로 약한 사람들, 그냥 예를 들어서 몸이 말라서 잘 숨을 것 같은 사람들, <laughs> 아니면 뭐 아니면 멀리까지 잘 볼 수 있는 그 뭐라 그러죠? 천리안? 천리안이라 그러나? 눈이 시력이 좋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뽑았을까요? 아니에요. 민수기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가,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지휘관 된 사람, 지휘관들 중에 한, 한 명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지도자들 중에 한 명들이었던 거예요. 각 지파에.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요, 예를 들어서 누가 이렇게 물어보면, 아, 우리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 이렇게 하셨고, 홍해바다 이렇게 가르셨고, 지금 우리 광야에서 우리에게 이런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라고 가장 잘 설, 설명할 수 있는 사람들 중에 한 명씩 뽑았다라는 거예요. 네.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가장 잘 경험했고 잘 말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말로 하면 신앙이 좋은 사람들, 어떻게 보면 뭐 목사가 될 수 있고요, 선교사가 될 수 있고요, 교회의 그 리더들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근데 그들이 지금 이렇게 그 문제들을 보고 와서 이런 말들을 막 부정적인 말을 하는 거예요. 어, 그 말을 듣고 십사 장 일 절에서 백성들이 이렇게 반응하게 됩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이, 어, 이 백성의 모습, 백성들의 모습, 또 이 리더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게 돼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들은 지금 어떤 시절에 살고 있었냐면 하나님의 그냥 평상시에 경험할 수 없는 놀라우신 초자연적인 기적들, 우리 삶에 지금 비유하자면 정말 나에게 이, 일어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도 응답, 뭐 기적, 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그 시기에 내가 다른 문제를 보자마자 그, 그 받았던 모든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들 다 그냥 망각하고요, 잊어버리고 다시 불평불만하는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저부터도 어, 제가 지금까지 받은 하나님의 기도 응답, 어, 은혜, 뭐, 뭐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리고 정말 저도 이렇게 그 뭐 꿈을 통해서도 또 이렇게 기도를, 예언 기도를 통해서도 우리가 잘 분별해야겠지만 그렇게 받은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기적 같은 은혜와 기도 응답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전에 뭐 간증도 나눈 것들도 있잖아요. 뭐 갭도 있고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놀랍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리고 God answers prayer. 내가 너의 기도를 응답한다. 이 여러 가지. 그리고 정말 실제적으로 나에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받으며 구름기둥과 불기둥처럼 또 만나 메추라기를 먹는 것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으로 내가 살아왔던 삶의 많은 간증들이 지금 돌이켜보면 셀 수 없이 많고 너무나도 큰 어, 그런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살다가 오늘 어떤 문제를 마주쳐요. 어떤 갑자기 나의 삶에 조그만 고난이 와요. 내가 그냥 맞닥뜨리기 싫은 현실에 부딪혀요. 그러면 바로 원망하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되더라고요. 바로 그냥 바로. 어, 하나님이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은 적과 꿀이 흐르고 정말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 이게 나의 삶의 다음 단계구나. 아, 이제 나에게 약속하신 그 축복이구나. 그렇게 딱 그게 보이는데도 그 외에 다른 문제들을 보고 불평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냥 조그만 문제들, 그냥 내가 하기 싫었던 고난들, 그런 것들을 맞닥뜨리면요, 다 망각하고 그냥 불신앙에 나 할 수 없어요. 어, 하나님 왜 꼭 이렇게 하셔야 됩니까? 왜 이렇게 인도하십니까? 왜 저런 사람들을 만나게 하십니까? 예를 들어서 뭐 가나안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처럼 한번 자기 자신을 지금 어, 어, 영상을 들으시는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을 한번 반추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정말 나는 정말 이러지 않을, 정말 우리가 이 사람들 보면 한심해요. 이 정탐꾼들 왜 한심하냐? 우리는 다음 스토리를 알기 때문에 한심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도 이 사람들처럼 다음 스토리, 이 사람들의 다음 스토리, 이스라엘의 역사를 알지 못하면, 성경을 모르면요, 우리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랑. 그 놀라운 하나님의 홍해가 갈라지는 우리 삶의 기적과 은혜를 경험했어도 그 다음날 뭐가 부족하면 불평이 나오고, 하기 싫은 상황이 오면, 불가능해 보이면, 조금이라도 어려워 보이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시는 그 손길을 다 망각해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참 오늘 참 간단하고 많이 들었던 내용인데요. 이게 우리 삶에 얼마나 많이 일어났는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나, 나 자신을 보면 내가 얼마나 이렇게 불신앙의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정말 되돌아봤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너가 불, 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와 늘 함께 하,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고요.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불 가운데로 지날 때 너를 침몰하지 못하게 하고 너를 타지도 않게 할 것이고, 그렇게 약, 너를 보호하신다라고, 우리를 보호하신다라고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항상 우리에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약속이요 은혜예요. 그러나 우리는 항상 문제 앞에서 항상 똑같은 패턴으로 불평불만하고 또 은혜를 경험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또 불평하고 또 불신앙의 에, 표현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을 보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동일하신 분이세요. 동일하신 분이세요. 그의 약속은 변치 않으시는, 시건치 않으시는, 그 말씀 지키시는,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그럴 때마다, 문제를 만날 때마다 우리가 과거의 은혜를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때 그러셨지. 그럼 지금 또, 또 하나님 맞아. 그렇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문제보다 은혜를, 내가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 은혜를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그, 그렇게 생각하면 쉽겠죠? 문제보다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생각하면 믿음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극복할 수 있는 믿음. 여러분, 예수님께서 풍랑 가운데 배에서 주무시고 계셨어요. 여러분 다 아시죠? 제자들이요, 막 풍랑이 일자 예수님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워요. 근데 그때가 어느 때였냐? 똑같아요. 그 전에 예수님의 기적을 이들이 다 경험하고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막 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메시아이심을 그들이 초자연적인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 보, 본 후에 바다의 풍랑이 일고 배, 다시 그 문제가 오자 옆에 예수님이 계시는데도 두려워서 떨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막 깨우, 깨우게 돼요. 우리 죽게 됐어요. 예수님 죽게 됐어요. 좀 살려주세요. 이게 뭡니까? 막 이런 식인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똑같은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늘 함께 하신 그 배 안에서도 예수님 여기 보이는데도요, 풍랑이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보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너는 내 것이라. 너가 물 가운데 불 가운데 갈지라도 내가 너와 널 구할 것이다. 지금 우리가 이, 이 배 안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 여기 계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없는 것처럼 주무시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의 문제들에 그냥, 그냥 외면하시고 모르시는 것처럼 주무시고 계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적은 자들은 왜 의심하느냐? 왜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은. 어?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예. 문제를 바라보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세요. 그 믿음의 대상이에요. 오늘 제목이. 믿음의 대상이 나 자신이냐, 문제냐, 아니면 우리 주님이냐. 믿음의 대상 누구냐라는 거예요. 예. 문제는 믿음의 대상이 주님께 갈 때 문제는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불평을 했던 어, 그 가장 큰 이유가 한 가지를 간과했다라는 거예요. 그 사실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이었던 거예요.
늘 그 기적 가운데, 은혜 가운데, 지금도 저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계속해서 망각한다라는 거예요. 문제를 볼 때마다. 참 신기하죠? 하나님 나와 늘 함께 하셔. 근데 문제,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의 존재를 망각해요. 하나님의 그 계산할 때 곱하기 하나님 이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어? 그냥 하나님이 사라져요. 그리고 곱하기 문제 이렇게 해서 답을 내요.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한결같은지 우리의 삶은. 어. 먼저 곱하기 하나님. 그러면 무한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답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어, 시편 백삼십구 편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다 아신다라는 거. 다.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또 십육 절 어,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내가 지금 걸어가면서 만나는 가나안 족속, 뭐 헷 족속, 아모리, 아낙 자손, 그 모든 문제들 하나님 그냥 다 옆에서 같이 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 말씀하세요. 여러분 걸어가시다가 삶을 살아가시다가 문제를 만날 때 하나님께 그 문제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만날 때마다 그냥 불평이 먼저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여호수아 갈렙은 그런 어떤 고백을 했냐. 삼십 절과 삼십일 절 이 다른 정탐꾼과 다른 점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삼십 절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나 삼십일 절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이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자, 지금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우리가 취할 수 있다. 그러나 다른 정탐꾼들은 어떤 고백을 합니까? 내가 내 자신을 보니까 그들을 칠 수 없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갈렙은 믿음의 대상을 하나님께 뒀고요. 이 사람들은 믿음의 대상을 자기 자신이나 그 문제에 믿음의 대상을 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온전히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면요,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어, 참 우리 삶에 너무나도 많은 문제들 날마다 만나는 것 같아요. 매 순간, 그렇죠? 그걸 왜 허락하시는가 그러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겠죠. 여러 가지 뜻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뜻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 같아요. 내가 해결해 줄게, 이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뭐 괜찮죠. 그게 문제가 아니죠. 그거는 사실 문제가 문제가 아니죠. 그러나 해결할 수 없는, 내가 볼 때 두려워 보이는 그런 문제들은 왜 허락하시냐면 하나님께서 내가 해, 해줄게, 내가 해결해 줄게, 그걸 봐라, 응? 나한테 맡겨라, 이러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는 걸 한번 보시기 바래요. 음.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 찬양하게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오늘 말씀을 나눴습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 바라보시고요. 주님 주무시는 것 같지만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 주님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